할렐루야. 사월 칠일 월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축복은 말씀을 행할 때 나타납니다. 축복은 말씀을 행할 때 나타납니다. 오늘의 본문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하나님의 축복의 나타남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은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정체성, 유업, 위치에 대한 계시와 당신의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관성과 헌신이 필요로 하지만 그에 대한 결과는 확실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은 말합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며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어린 그리스도인이었던 저는 제 삶과 성경이 말하는 바 사이에 충돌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헌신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일관성을 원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 삶에 나타나기를 원했습니다. 제 삶이 말씀이 말하는 바를 반영하고 성경을 통해 어떠한 모순 없이 제 삶을 볼 수 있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기로 결단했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따라 행동하고 말씀의 진리대로 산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님의 지시를 순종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 우리는 단순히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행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말씀은 우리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으며 어디에 있는지를 정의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행하며 말씀이 말하는 모든 것이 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것처럼 말씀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거울을 보고 자신을 보다가 돌아서자마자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려면 말씀을 통해 당신에 대해 말하는 바를 기억하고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말씀은 말씀이 말하는 바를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위해 나타낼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셔서 말씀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 영 안에 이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씀대로 사는 자가 아니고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고군분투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이요 생명인 그 말씀이 거듭난 내 영 안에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축복의 나타남은 말씀을 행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오늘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말씀을 행한다라는 것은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따라 행동하고 말씀의 진리대로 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고 뭘 가졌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정체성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의 풍성한 그 유업을 아는 것, 또한 우리의 위치를 정확히 아는 것, 이런 것들을 알고 그 모든 것들이 말씀 안에 있으며 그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행할 수 있다라고 저와 여러분이 안다면 우리는 그렇게 말씀을 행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이십오 절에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누구이고 무엇을 가졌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유업에 대한 말씀이고 우리의 위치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내가 내 심령 안에, 내 안에 가지고 있고 내가 그런 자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말씀을 실천할 수 있고 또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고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이구나. 어, 순종 정도가 아니라 내 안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는 말씀을 행할 수 있다 라고 아시고 그렇게 결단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고 축복입니다. 말씀을 행할 때 그 능력이 또 그 축복이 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저와 여러분이 영생이 나의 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영생이 나의 것이라고 선포해 보십시오. 그럴 때 영생의 능력이 내 삶에 또 축복으로 능력으로 풀어지게 돼 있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나의 것이라는 걸 안다면 신성한 건강은 나의 것이라고 선포하시고, 신성한 건강이 내 영 안에 있기 때문에 그 건강을 선포할 때 신성한 건강이 풀어져서 내 삶에 늘 신성한 건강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이 인식한다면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자처럼 말하고 건강한 자처럼 행동하고 그러할 때 신성한 건강이 내 삶 전반에 따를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오늘 말씀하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행하고 이 말씀을 공부하고 적용하고 그럴 때 우리는 든든한 반석에 집을 짓게 되실 것이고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일에 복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려면 말씀을 통해 당신에 대해 말하는 바를 계속 기억하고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 축복이 나타난다는 것도 알았고 우리는 말씀을 행하는 자라는 것도 알았다면 이제는 아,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구나 라는 것을 계속해서 기억하시고 말씀을 행하도록 삶에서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에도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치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여기저기 좋은 설교, 말씀 이런 것들을 듣는 것에서 그친다면 우리는 지적 동의에서 그치기 때문에 삶에서 결과물을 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들은 바 그 말씀을 심령에 새기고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여러분이 인식하시고 말씀을 행하는 자로 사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엄청난 기업과 능력과 축복들이 풀어지게 될 것이고 세상에서 빛들로 하나님의 아들들로 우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기도 같이 두 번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변화시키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이며 말씀의 축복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안에서 지속적으로 행하게 하는 은혜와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변화시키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이며 말씀의 축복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안에서 지속적으로 행하게 하는 은혜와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